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충북 괴산 산골 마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온 할아버지가 눈 덮인 산에서 사흘간 실종되었는데요. 그분을 구해낸 건 바로 진돗개 한 마리였어요. 사람들이 모두 포기하려던 순간 이 개가 할아버지를 찾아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틀 동안 추위 속에서 할아버지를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당신의 클릭이 누군가에게 따뜻한 감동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반 페트로프라고 합니다. 올해 62살이에요. 우크라이나에서 30년 넘게 내과 의사로 일했는데 전쟁 때문에 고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작년 가을 NGO의 도움으로 한국에 도착했어요. 처음엔 서울에 있었는데 시끄럽고 복잡해서 적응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중 충북 괴산의 작은 산골 마을에 자리를 잡게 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낯선 외국인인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거든요. 이곳에 온 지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마을 어르신 한 분이 돌아가시면서 기르던 개를 맡아달라고 하셨어요. 그 개의 이름은 하늘이었습니다. 8살 된 진돗개였죠. 처음 하늘이를 만났을 때가 기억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무뚝뚝하던 하늘이가 저에게만 꼬리를 흔들더라고요. 마을 사람들도 신기해했어요. 김말순 아주머니는 진돗개는 한 사람만 주인으로 여긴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늘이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마을회관 청소를 도우러 갈 때도 저녁에 산책할 때도 하늘이는 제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은 통하는 것 같았어요. 하늘이는 정말 영리한 개였습니다. 제가 언제 집을 나서는지, 언제 돌아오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오후 4시쯤 일을 마치고 돌아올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마을 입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 무렵 저는 마을 사람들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이장님은 제게 마을의 작은 일들을 맡겨주셨고 아주머니들은 한국 음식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이도 마을 사람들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고 있었습니다. 비록 저만큼은 아니지만 말이에요. 그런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될 줄 알았는데 올해 1월 중순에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1월 27일 아침 라디오에서 기상청 발표가 나왔습니다. 기습 한파 주의보였어요. 기온이 영하 15도까지 떨어지고 폭설이 예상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산골 마을의 겨울은 생각보다 혹독했거든요. 특히 올해는 눈이 많이 와서 이미 난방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살고 있는 작은 집은 연탄 난로로 난방을 했는데 장작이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폭설이 내리기 전에 미리 준비해둬야 했어요. 점심을 먹고 나서 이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산에 가서 장작을 구해오겠다고요. 이장님은 걱정스러워 하셨어요. 날씨가 급변할 수 있으니 일찍 돌아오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오후 1시쯤 집을 나섰어요. 하늘이도 따라오려고 했지만 오늘은 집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산길이 험하고 날씨도 좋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하늘이는 아쉬워하며 대문 앞에 앉아 저를 바라봤어요. 산으로 오르는 길은 생각보다 가팔랐습니다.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던 제게는 꽤 힘든 길이었어요. 하지만 겨울을 나려면 어쩔 수 없었습니다. 1시간 정도 올라가니 마른 나뭇가지들이 많이 보였어요. 장작을 모으는 일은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부러뜨리고 한 곳에 모아놓고 다시 묶어서 등에 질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이 반복됐어요. 어느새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4시쯤 되었을 때였어요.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기 시작했습니다. 구름도 빠르게 몰려오고 있었어요. 서둘러 내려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장작 꾸러미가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실수가 일어났어요. 발을 헛디딘 거였습니다. 눈에 가려진 돌에 미끄러지면서 작은 경사면을 굴러 떨어졌어요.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장작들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눈이 내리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눈발이었는데 10분도 안 되어 굵은 눈송이들이 세차게 내려왔어요. 바람도 점점 거세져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둘러 흩어진 장작들을 다시 모았어요. 하지만 눈 때문에 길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평소 같으면 30분이면 충분한 거리였는데 1시간이 넘도록 헤매고 있었어요. 해가 완전히 져버렸습니다. 산속은 칠흑같이 어두웠고 눈은 더욱 심하게 내렸어요. 체온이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큰 나무 아래에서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때 발을 또 헛디뎠습니다. 눈에 가려진 작은 절벽이었어요. 몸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왼쪽 다리에 심한 통증이 왔습니다. 아마 접질린 것 같았어요. 일어서려고 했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꺼내봤지만 전파가 잡히지 않았어요. 산속 깊은 곳이라 그런 것 같았습니다. 소리를 질러봤지만 눈바람 소리에 묻혀 들리지 않을 게 뻔했어요. 한편 마을에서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제가 돌아올 시간에 마을 입구에서 기다리던 하늘이가 그날은 다른 행동을 보였어요.
김말순 아주머니 말에 따르면 하늘이가 오후 4시쯤부터 계속 산 쪽을 바라보며 짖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눈이 내리기 시작하자 더욱 불안해했대요. 마을 입구를 서성이며 산으로 가려다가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했다고 했어요. 저녁 6시가 넘어도 제가 돌아오지 않자 마을 사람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장님이 몇몇 청년들과 함께 산 아래까지 나가봤지만 폭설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었어요. 하늘이의 행동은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평소에는 얌전하던 하늘이가 계속 짖으며 산으로 향하려고 했어요. 사람들이 말려도 소용없었습니다. 마치 무언가 절박한 일이 일어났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추위와 통증 속에서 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새벽 무렵 어디선가 익숙한 소리가 들렸어요. 하늘이의 짖는 소리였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하늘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요? 아마 제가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 제 냄새를 따라온 것 같았습니다. 하늘이는 저를 발견하자마자 제 곁으로 달려와 몸을 맡겼어요. 그 순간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첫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밤새 내린 눈으로 온 마을이 하얗게 덮여 있었어요. 눈의 깊이가 무릎까지 올라올 정도였습니다. 이장님은 새벽 5시부터 마을 사람들을 모았어요. 저를 찾기 위한 수색대를 구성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하늘이도 함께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김말순 아주머니가 말씀하시길 새벽에 하늘이가 보이지 않았다고 해요. 아마 저를 찾아 산으로 올라간 것 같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두 생명을 걱정해야 했어요. 오전 9시쯤 본격적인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수색대는 세 개 조로 나뉘어 각각 다른 산길로 올라갔어요. 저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 없어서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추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하늘이와 함께 나무 아래에서 첫 번째 밤을 보내고 있었어요. 하늘이가 제 옆에 바짝 붙어서 체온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하늘이가 없었다면 첫날 밤을 버티기 어려웠을 거예요. 수색대가 산에 오른 지 2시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멀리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있는 힘을 다해 소리를 질렀지만 바람과 눈 때문에 제 목소리가 닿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오후가 되면서 상황이 더 악화됐어요. 눈이 다시 내리기 시작했고 바람도 세졌습니다. 수색대원들도 체온이 떨어져서 중간중간 산 아래로 내려와 몸을 녹여야 했어요.
이장님은 소방서와 경찰서에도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폭설 경보가 발령된 상황에서 전문 구조대의 출동도 쉽지 않았어요. 일단 날씨가 조금 나아지면 헬기를 띄워보겠다고 했지만 언제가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수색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어요. 어둠 속에서는 더 이상 찾기 어려웠고 수색대원들의 안전도 염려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저와 하늘이를 걱정하며 말이에요. 둘째 날이 밝을 무렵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둘째 날 아침 상황은 더욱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밤새 내린 눈이 허리까지 쌓였고 기온은 영하 15도까지 떨어졌어요. 라디오에서는 계속해서 외출 자제 경보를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마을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장님을 중심으로 다시 수색대가 구성됐습니다. 하지만 전날보다 참여 인원이 줄었어요. 일부는 감기에 걸렸고 나이 드신 분들은 가족들이 말렸거든요. 저는 두 번째 밤을 하늘이와 함께 나무 아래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체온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져 있었어요. 의식이 흐릿해지기 시작했고 때때로 환각 같은 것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늘이가 계속 제 몸에 붙어서 따뜻하게 해주고 있었어요. 오전 10시쯤 수색대가 다시 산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더 체계적으로 접근했어요. 산을 여러 구역으로 나누어 빠뜨리는 곳 없이 수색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깊은 눈 때문에 이동 속도가 현저히 느렸어요. 그런데 수색 중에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마을의 젊은 청년 2명이 미끄러운 바위에서 넘어져 다쳤어요. 한 명은 손목을, 다른 한 명은 허리를 다쳤습니다. 즉시 산 아래로 후송해야 했어요. 이 사고로 인해 마을 분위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가뜩이나 위험한 상황에서 더 많은 희생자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어요. 일부 가족들은 더 이상의 수색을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소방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폭설과 강풍으로 인해 헬기 운항이 불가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문 구조대의 투입도 내일 이후에나 가능할 것 같다고 했어요. 절망적인 소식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기상청에서는 한파가 최소 사흘은 더 계속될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의학적으로 볼 때 이런 추위 속에서 이틀 이상 버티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저녁 무렵 마을 회관에서 긴급 회의가 열렸어요. 더 이상의 수색을 계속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였습니다. 반대 의견이 많았어요. 이미 부상자가 나왔고 날씨도 계속 악화되고 있었거든요. 이장님도 고민이 깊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안전도 중요했지만 저를 그냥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결국 하루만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만약 셋째 날에도 찾지 못하면 전문 구조대에게 모든 걸 맡기기로 한 거였어요. 하늘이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틀째 밤에도 눈보라 속에서 산 쪽을 바라보며 자리를 지켰어요. 셋째 날 새벽이 밝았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조용했어요. 눈은 그쳤지만 바람이 차갑게 불고 있었습니다. 마을 전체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어요. 이장님은 일찍부터 일어나 밖을 내다봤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전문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에 마을 사람들이 직접 할 수 있는 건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았거든요. 아침 7시쯤 소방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오늘 오후에 전문 구조대가 도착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아직 8시간이나 남아 있었어요. 저는 그때 이미 의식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체온이 심각하게 떨어져서 손가락 끝이 감각이 없었어요. 하늘이도 추위에 떨고 있었지만 여전히 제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마을에서는 마지막 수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장님과 몇 명의 청년들만 참여하기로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만류했지만 이장님은 끝까지 포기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전 9시 수색대가 출발하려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마을 입구에서 익숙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늘이었어요. 하늘이가 산에서 내려와 미친 듯이 짖으며 사람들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온몸에 눈이 뒤덮여 있었고 발가락은 얼어서 절뚝거렸지만 계속해서 산 쪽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이장님이 하늘이의 행동을 유심히 지켜봤어요. 뭔가 평상시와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혹시 하늘이가 무언가를 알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늘이는 계속해서 특정 방향을 가리키며 짖었습니다. 마치 그쪽으로 가자고 하는 것 같았어요. 다른 마을 사람들도 하늘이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이장님이 결정을 내렸어요. 하늘이를 따라가 보자고 했습니다. 개들은 사람보다 후각이 뛰어나니까 혹시 뭔가 냄새를 맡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 거였어요. 오전 10시쯤 하늘이를 앞세운 수색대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하늘이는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목적이 뚜렷해 보였고 망설임 없이 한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눈 덮인 산길을 30분 정도 올라갔을 때였어요. 하늘이가 갑자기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는 특정 지점을 향해 더욱 격렬하게 짖기 시작했어요. 수색대원들이 그 방향을 살펴봤지만 처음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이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으며 짖고 있었어요. 그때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저기 뭔가 있는 것 같다고. 하늘이가 가리키는 방향을 자세히 살펴보니 큰 소나무 아래 움푹 패인 곳이 보였어요. 눈이 많이 쌓여서 처음에는 그냥 자연스러운 지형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 가보니 뭔가 다른 색깔이 보였습니다. 이장님이 조심스럽게 눈을 헤쳐보기 시작했어요. 다른 수색대원들도 함께 손으로 눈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10분 정도 지나자 검은색 옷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였습니다. 눈 속에 반쯤 파묻힌 채로 의식을 잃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하늘이가 달려가 제 몸을 감싸듯이 웅크렸어요. 하늘이의 발가락은 얼어서 파랗게 변해 있었지만 꼬리는 여전히 살짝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수색대원들이 즉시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 제 체온을 확인해보니 34도밖에 안 됐어요. 정상 체온보다 3도나 낮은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맥박도 매우 약했고 호흡도 얕았어요. 이장님이 급히 휴대폰으로 119에 신고했습니다. 산 아래에서 구급차가 대기하고 있으니 빨리 내려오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를 옮기는 것부터가 문제였습니다. 다행히 그날 아침 눈이 그쳐서 길이 조금 나아진 상태였어요. 수색대원들이 번갈아가며 저를 업고 천천히 산을 내려갔습니다. 하늘이도 힘겹게 뒤따라왔어요. 산 아래에 도착했을 때 구급차가 이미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응급구조사들이 즉시 응급처치를 시작했어요. 산소 마스크를 씌우고 따뜻한 담요로 몸을 감쌌습니다. 응급구조사 중 한 명이 말했어요. 하늘이가 아니었으면 체온 저하로 6시간을 못 버텼을 거라고 했습니다. 꽤 체온이 저를 살린 셈이었어요. 구급차가 병원으로 출발할 때 하늘이도 함께 태워달라고 이장님이 부탁했어요. 응급구조사들도 하늘이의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동상 초기 증세는 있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다고 했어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의사들이 체온을 올리기 위한 치료를 시작했어요. 따뜻한 수액을 넣고 전기담요로 몸을 감쌌습니다. 하늘이는 수의사의 응급처치를 받았어요. 발가락 동상 치료와 체온 회복 처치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하늘이의 회복 속도가 저보다 빨랐어요. 저녁 무렵 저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첫 번째로 본 것은 침대 옆에서 저를 지켜보고 있는 하늘이었어요. 하늘이도 붕대를 감고 있었지만 꼬리를 살짝 흔들며 반겨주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게 되었어요. 하늘이가 저를 구해준 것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사흘을 보낸 후 저는 건강을 회복하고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다리 부상도 심하지 않았고 체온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하늘이도 발가락 동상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퇴원하는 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병원으로 마중을 나왔어요. 김말순 아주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이장님도 무척 기뻐하셨어요. 마을에 다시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하늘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이 작은 생명이 제 생명을 구해준 것이었습니다. 하늘이는 평소와 다름없이 꼬리를 흔들며 저를 반겨주었어요. 마치 당연한 일을 했다는 듯이 말이에요. 며칠 후 괴산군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하늘이에게 명예구조견 배지를 수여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또한 지역신문에서도 인터뷰를 요청해왔습니다. 수여식 날 마을 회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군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하늘이의 목에 명예구조견 배지를 달아주셨어요. 하늘이는 얌전히 앉아서 배지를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인사말을 했어요. 우크라이나에도 개들이 많지만 진돗개 같은 충성심은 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개를 기를 수 있는 한국이 부럽다고 했어요. 마을 사람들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이장님은 조상들이 왜 진돗개를 보물처럼 여겼는지 알겠다고 하셨어요. 김말순 아주머니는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적인 우리 진돗개라며 하늘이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지역 신문 기사가 나간 후 전국적으로 화제가 되었어요. 인터넷에도 하늘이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멀리서 하늘이를 보러 오는 사람들도 생겼어요. 하지만 저희의 일상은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매일 마을회관 청소를 도우러 갔고 하늘이는 제 곁을 지켰어요. 다만 예전보다 더 깊은 유대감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봄이 되자 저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하늘이도 텃밭 한 구석에서 낮잠을 자며 저를 지켜봤습니다. 이제 이곳이 진짜 제 고향이 된 것 같았어요. 지금도 가끔 그날을 생각합니다. 하늘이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그 추운 산에서 생을 마감했을 거예요. 하늘이는 단순히 개가 아니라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한국에서 만난 이 진돗개 덕분에 저는 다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의 따뜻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하늘이와 함께하는 매일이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도 반려견과 함께한 특별한 경험이나 감동적인 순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